제주 한라산이 자생지입니다. 우리 왕벚나무를 세계로 수출하는 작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이세영 기자입니다.
새하얀 벚꽃들이 봄 기운을 뿜어냅니다. 백오십 년을 묵묵히 견뎌온 웅장한 자태를 자랑합니다. 이 나무가 제주 왕벚나무의 엄마나무로 지정됐습니다. 나무 모양과 상태 등이 자생 왕벚나무 가운데 가장 우수해 가치가 높다고 평가한 겁니다. 이 엄마나무를 토대로 한 종자 개량이 활발해져 본격적인 제주 왕벚나무 세계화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백여 년 전 일본에서 선물해 워싱턴 포토맥 강변에 늘어선 삼천여 그루의 왕벚나무. 일본산으로 알려졌지만 국내 전문가의 유전자 분석으로 제주산임이 확인돼 세계화를 위한 잠재력은 더욱 커졌습니다.
The Korean germplasm from Jeju Island would be really important for us to have there too, because it, it represents a different source of genetic resources.
국립산림과학원은 엄마나무를 보존, 대량 증식해 왕벚나무를 세계에 보급할 계획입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이 나무의 후계목을 많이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 또는 외국에까지 널리 심을 수 있도록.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한라산의 왕벚나무를 제주의 명물에서 세계의 명물로 키워나가는 꿈이 영글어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세연입니다.